잡슈.
네, 안녕하십니까. 잡자재 정광우입니다. 오늘은요, 아파트에서의 기기교체 관련된 내용을 전해드리려고 해요. 우리나라의 70%죠. 그 아파트의 환기장치 교체에 대한 내용입니다. 저희 것만 설명을 드릴게요. 저희가 취급하는 환기 제품은 외부 조건과 상관없이 24시간 365일 작동을 합니다. 그런데 제가 처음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뭐 환기장치 대부분의 종이 소자로 되어 있는 제품은 영하 10도 이 이상에서 풍량을 조절하기도 하고요. 뭐 영하 5도 미만에서 풍량을 조절하거나 뭐 제품마다 워낙 천차만별이어서 이 구체적인 내용은 다 다릅니다. 하여튼 추워지면 외부의 공기를 빨아들이는 양이 현저하게 줄거나 멈춤에 가까워지거나, 그런데 아파트의 환기장치의 위치는 대부분 실외기실이에요. 그리고 실외기실 위에 이렇게 동그랗게 두 개의 구멍이 있고요. 여기가 5A고 여기가 2A입니다. 이렇게 두 개의 구멍이 있고 아래층도 이렇게 있겠죠. 위층도 있을 겁니다. 여기에 이제 실외기가 있겠죠. 그리고 여기에 보일러 연통이 있습니다. 아래층에도 연통이 있고요. 위층에도 연통이 있습니다. 저희가 실제로 초반에 기계를 좀 교체하고 싶다라는 분이 계셨어요. 네! 라고 해가지고 이 실외기실에다가 환기장치를 기존에 판형으로 돼 있던 환기장치를 환형으로 교체를 한 거죠. 교체를 하니까 얘가 정말 추운 날에도 계속 도는 겁니다. 그렇게 계속 돌다 보니 정말 추운 날에는 모든 집에 보일러가 돌아요. 당연히 추우니까 실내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보일러가 가동되잖아요. 근데 이게 이 아래층도, 이 아래층도, 이 아래층도 1층에서부터 뭐 15층짜리다, 20층짜리다 이러면 쭉 일렬로 아래로 쭉 있는 이 모든 연통에서 배기가스가 나오게 됩니다. 배기가스는 당연히 40도에서 60도 이 정도 되거든요. condensing 보일러에서 나오는 배기가스의 온도가 따뜻하니까 위로 올라가죠. 위층으로 확산되면서 다 올라간다라는 거죠. 모든 집이 보일러를 돌리는 추운 날에 다른 집들은 환기장치가 풍량이 되게 많이 줄거나 멈춤에 가까워지거나 하는데, 이걸 환형으로 바꿔서 24시간 작동을 시키면 모든 집의 보일러가 돌 때 이 집만 잘 작동을 하는 거예요. 외부에 있는 공기가 막 들어오겠죠. 이게 막 죽을 정도는 아니에요. 뭐 당연히 이 외부 공기랑 섞이면서. 그런데 저희가 실제로 그렇게 이렇게 교체를 해드렸던 집 중에 한겨울철에 연락이 오셔가지고 가스 냄새가 좀 나는 것 같다 라고 해서 갔어요. 갔는데 정말 약간 났다 안 났다? 좀 예민한 사람은 좀 느낄 정도? 조금 뭐 안 예민하면 못 느낄 정도?
이런 정도로 이게 가스 냄새인지 아닌지도 구별이 안 될 정도의 냄새가 약간씩 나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를 이제 뭐 창이 이렇게 있었어서 이제 외부를 봤죠. 외부를 보면 모든 집의 배기가스가 위쪽으로 올라오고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동일한 케이스에는 그냥 제품을 설치를 안 해요. 그냥 안 하시는 게 사실 더 낫다라는 겁니다. 그냥 이걸 쓰는 게 낫다라는 거죠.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요, 이 집이라는 거는 여러 가지가 다 모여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다른 것들을 다 고려를 해서 선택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돈을 들인 보람이 없어요. 그래서 사지 마세요. 안 사는 게 더 낫습니다. 그냥 바꾸실 필요도 없고, 그러니까 오히려 오래된 집에 뭐 리모델링을 하거나 그러면 OA를 쭉 끌고 가서 이쪽에 있는 창 일부 구간을 막아 가지고 이쪽으로 OA를 이제 이동시킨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하셔야지 돈 들인 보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아파트 환기장치 교체건에서 이제 이 판형에서 환형으로 바꿨을 때 생길 수 있는 문제점, 그리고 그 문제의 원인이 무엇인지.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다 들어오진 않아요. 그래서 뭐 바람이 이렇게 불 때도 있고 바람이 이렇게 불 때도 있고 건물마다 다 다른데 어찌됐든 이런 환경은 그렇게 유리한 환경은 아닙니다. 이제 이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